자, 오늘은 2025년 11월 3일 월요일 새벽 12시 31분, 11월 3일 새벽 12시 31분. 자, 야살의 책의 75장 역사 기록이고 때는 1476년 기원전 75장 1절, 야살의 책 75장 1절. 그때 이스라엘이 애굽에 이주한 지 180년 되는 해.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애굽에 이주한 지 야곱이 70인을 직계 70인을 가족을 이끌고 이집트로 이주한 지 180년 되는 해. 그러니까 1476년이 되는 거예요. 1476년. 모세가 50세가 됐어요. 요때는 모세가 50세가 됐을 때, 모세는 구스 땅에 가서 통치하고 있을 때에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출애굽을 지들 마음대로 했다가 실패한 것이 나와요. 그래서 출애굽을 시도했다가 실패를 해서 애굽 땅으로부터 용맹한 자들이 3만 명이 걸어서 나갔으니 이스라엘 자손들로부터이며 그들 모두가 요셉의 족속, 요셉의 아들 에브라임의 자손들이었다. 에브라임의 자손들이 자기들 임의대로, 야, 이때는 이제 출애굽할 때가 됐다고 이렇게 지들끼리 이제 그렇게 정한 거예요. 모세는 이때 50세인데 다른 지역에서 구스 땅에서 50세 때 통치를 하고 있어요. 66세 때까지 통치했으니까 27살에서 50세 때까지 벌써 거의 한 20년 이상 20 이제 3년 통치하는 중이에요. 야살의 책의 75장 2절, 이는 그들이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던 그 옛적에 이스라엘에게 정하셨던 그 출애굽 기간이 찼음이라 하더라. 야살의 75장 3절, 이 사람들이 스스로 무장했으니 각 사람이 자신의 칼을 옆에 차고 자신의 무기를 두르고 그들이 그들의 힘에 의지하고 힘을 믿고 그들이 함께 애굽으로부터 강한 손으로 나갔다. 그러니까 무장은 했지만 돈만 가지고 온 거예요, 이 사람들이. 그 아무것도 먹을 것도 아무것도 안 가지고 그냥 돈만 가지고 나왔어요. 여행한 식으로. 자, 야살 75장 4절. 그러나 그들이 그 여행을 위한 식량을 가져오지 않았으니 그들이 오직 은과 금만 가지고 왔으며 심지어 그들이 손에 그날 먹을 빵도 가지고 오지 않았더라.
이는 그들의 식량을 팔레스타인으로부터 값을 지불하고 사 먹으려고 그들이 생각했기 때문이었다. 만일 그렇게 되지 않는다면 팔지 않거나 팔지 않겠다거나 돈을 주고라도 음식을 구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라면 그들이 강제로라도 그것을 뺏어가지고 먹을 생각이었다. 야살의 책의 75장 5절, 이 사람들이 매우 강하고 용맹한 자들이었으니 한 사람이 1,000명을 쫓고 두 사람이 1만 명을 멸할 수 있었다. 그리하여 그들이 그들의 힘을 신뢰하고 그렇게 나갔던 것이라. 야살 75장 6절, 그들이 가드 땅에 향하여 나갔다. 그들이 내려가서 가드의 자손들이 소떼를 먹이고 있는 가드의 목동들을 만났다. 그들이 그 목동들에게 말하되 우리가 값을 낼 때 돈을 줄 테니까 양들 중에서 몇 마리를 우리에게 팔아라. 우리가 그것을 잡아먹을 것이다. 우리가 배고프다. 우리가 오늘 빵을 먹지 못했다. 이에 그 목동이 말하되 그것들은 우리의 양과 소다. 너희가 돈을 준다고 해서 우리가 너희에게 팔아야 된다는 법이 있냐 하니 이에 에브라임 자손들이 힘으로 그것을 강도 뺏었다. 가드의 목자들이 자기들 편을 향해서 외치니 그들이 부르짖음이 멀리서도 들렸다. 이에 가드의 모든 자손들이 그들에게 몰려나갔다. 가드의 자손들이 에브라임 자손들이 행한 악을 보고 그들이 돌아가서 가드의 사람들을 다 모았다. 그들이 각 사람의 자신의 무기를 두르고 전쟁을 하기 위해서 에브라임 자손들에게 나왔다. 그들이 가드의 골짜기에서 그들과 싸웠다. 그 전투가 매우 치열했다. 그날 그들이 서로 많이 죽였다. 둘째 날 가드의 자손들이 팔레스타인의 모든 성읍에 또 사람을 보내서 도움을 요청을 하며 말하되 우리에게 나와서 우리를 도와주라. 우리가 에브라임 자손을 죽이리라. 그들이 애굽 땅에서부터 나와서 우리의 가축들을 빼앗고 까닭 없이 우리와 전쟁하였다. 에브라임 자손들은 굶주림과 목마름으로 지쳤다. 이는 그들이 3일 동안 빵을 먹지 못했기에 음식량을 가지고 나오질 않았으니까. 한편 팔레스타인 성읍부터 4만 명의 가드 사람들이 전쟁하기 위해서 나왔다. 이 사람들이 에브라임 자손들과 전투에 참여했다. 여호와께서 에브라임의 자손들을 팔레스타인의 손에 넘기셨다. 팔레스타인 가드 사람들 손에 넘겼다는 거예요. 이 가드 사람들이니까 여기 가드 사람들.
자, 야살 75장 16절. 그들이 애굽으로부터 나온 모든 자, 에브라임의 모든 자손들을 죽였다. 그 전투로 달아난 10명을 빼고는 다 죽었다는 얘기예요. 이 일은 에브라임 자손들을 벌하시고자 여호와께로부터 나온 일이었다. 왜냐하면 그들이 애굽으로부터 나옴에 있어서 여호와의 말씀을 범했기 때문이었다. 여호와께서 옛적에 이스라엘에게 정하신 그 기간이 이르기 전에 그들이 임의로 나왔기 때문이었다. 팔레스타인 중에서도 매우 많은 자들이 엎드러졌으니 약 2만 명이 죽었다. 그들의 형제들이 그들을 옮기고 그들의 성읍에 그들을 매장했다. 에브라임 자손들의 시체가 가드의 골짜기에 여러 날 동안 그냥 팽개친 버려진 채로 남겨졌다. 그 시체들이 묻히지 못했으니 그 골짜기가 사람의 뼈들로 가득 찼다. 그 전투로부터 피신한 사람들이 애굽에 이르러 그들에게 임한 모든 일을 이스라엘의 자손들에게 보고했다. 그들이 아비 에브라임이 여러 날 동안 슬퍼했다. 그의 형제들이 그를 위로하고자 나왔다. 그가 그의 아내에게 들어갔으니 다시 이제 아내하고 임신을, 그녀가 아들을 낳았다. 그가 그 이름을 브리아라고 불렀으니 이는 그녀가 그의 집에서 불운하였기 때문이었다. 이렇게 해서 일단은 끝났어요. 여기까지.